믿을 수 없는 진실을 직접 보았을 때 만일 누군가가 그 과정을 기록에 담지 않았다면 단지 공상소설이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들이 본 것은 꿈이나 상상의 산물이 아니라 현실적이고 직접 만질 수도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길이가 수천 마일이고 알려지지 않은 건설자와 함께 그것이 만들어진 날짜를 알 수 없는 거대한 터널 시스템이 남미 대륙 깊숙이 숨겨져 있습니다. 수백 마일의 지하 통로가 이미 에콰도르와 벤트에서 탐사되고 측정되었습니다. 그것은 시작에 불과하지만 세상은 그것에 대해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칠월 이십일일 아르헨티나 국민인 후안 모리츠는 과야킬의 공증인인 닥터 구스타보 팔코니에게 여러 증인이 서명한 법적 소유권 증서를 기탁했습니다. 그 증서는 바로 에콰도르 공화국과 그들 후손들에게 터널의 발견자라는 모리츠의 주장을 확인시켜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 내용은 다음의 내용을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후안 모리츠, 귀하에 의한 아르헨티나 시민, 헝가리 출생, 여권번호 사삼육 일육팔구 이하. 나는 에콰도르 공화국 경계 내에 있는 모로나 산티아고 관구에서 인류에게 큰 문화적, 역사적 가치가 있는 물건을 발견했습니다. 물건은 주로 잃어버린 문명의 역사를 요약한 내용이 새겨진 금속 명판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지금까지 과거 인류들은 그 존재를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개체는 다양한 동굴에 분산되어 있으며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나는 운 좋게도 그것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학자로서의 자격으로 에콰도르 부족의 민속학 및 민족학적 언어적 측면에 대한 연구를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내가 찾은 물체는 다음과 같은 종류입니다. 첫째, 다양한 크기와 색상의 석재 및 금속 물체입니다. 둘째, 금속 명판에 기호와 글씨가 새겨져 있습니다. 이것들은 인류 역사의 개요뿐만 아니라 지구에서 인류의 기원에 대한 설명과 사라진 문명에 대한 정보를 포함할 수 있는 진정한 금속 도서관이었습니다. 내가 발견한 사실과 관련된 금속 명판 및 기타 물건에 대해서 민법 제육백육십오 조에 따라 나는 이들의 법적 소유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나는 내 땅에서 아직 발견되지 않은 물건들이 헤아릴 수 없는 문화적 가치가 있다고 확신하기 때문에 이제껏 내가 발견한 보물들은 내 개인의 소유지만 모든 것은 국가 통제의 대상이 된다는 육백육십육 조에 동의합니다. 가장 훌륭한 공화국 대통령이신 당신께 간청합니다. 이 문서의 내용을 검증하고 발견물의 가치를 평가할 과학위원회를 임명해 주십시오.
나는 지금까지 내가 발견한 물체뿐만 아니라 입구의 정확한 지리적 위치를 그러한 위원회에 보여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라는 내용이 그 문서의 주요 언급이었습니다. 이처럼 천구백육십구 년 칠월 이십일일 이 공증소유권 증서의 발행으로 에콰도르 아래의 동굴은 후안 모리츠의 소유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것들을 향후 연구를 위한 길을 원활하게 할 수 있는 국가의 통제하에 두었던 것이죠. 그렇다면 그는 어떻게 이런 것들을 발견하게 된 걸까요? 때는 천구백육십오 년 유월, 그는 연구 작업 중에 수상해 보이는 지하 통로를 우연히 발견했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자신과 그곳에 다루기 힘든 부족민들 사이에서 능숙한 중개자 역할을 한 페루 인디언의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는 천성적으로 매우 신중한 성격이었기 때문에 그러한 발견에 대해 무려 삼 년 동안이나 침묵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곳의 일부인 수마일의 지하 통로를 돌아보게 되었고 모든 종류의 주목할 만한 물건들을 발견한 후에야 비로소 그는 천구백육십팔 년 벨라스코 이바라 대통령에게 이 중요한 사실을 전하기 위해 그에게 만남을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당시 거의 모든 전임자들이 그들 임기가 만료되기 전에 반란으로 실각한 국가에서의 대통령은 그의 이야기를 들어줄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결국 대통령 궁전의 부하들은 그 고고학자가 매우 흥미롭다는 것을 알았고 오랜 지연 끝에 대통령이 몇 달 안에 그를 환영할 것이라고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모리츠는 결국 천구백육십구 년까지 그를 만날 수 없다는 말을 들었고 그는 어쩔 수 없이 다시 자신의 지하세계로 물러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수년이 흐르던 어느 날, 한 연구가가 우연히 그 소식을 듣게 되었고 그를 만나기 위해 멀리서 찾아갔습니다. 그때가 천구백칠십이 년이었으며 그의 변호사인 과야킬의 페나 박사는 꼬박 이틀 동안 전보와 전화로 그와 연락을 시도했습니다. 그들은 페나 박사의 사무실에 앉아 많은 읽을 거리를 가지고 자리를 잡았고 다소 긴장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소식들에 따르면 모리츠는 매우 접근하기 어려운 사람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전보 하나가 도착했고 그들은 서로 통화를 나누게 되었고 겨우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삼월 사일 밤, 그렇게 겨우 만나게 된 방문자들이 본 모리츠는 당시 사십 대 후반의 가냘프고 짙게 그을린 백발의 남성이었습니다.
그는 정말 조용한 사람이었고 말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방문한 연구가는 쉼없이 끈질긴 질문들을 던졌고 마침내 모리츠는 그런 질문들이 즐거워 보였습니다. 그래서인지 그는 점차적으로 자신이 발견한 터널에 대해서 그들에게 매우 사실적인 표현으로 설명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를 방문한 연구가는 그의 말을 모두 믿을 수 없었지만 그 옆에 있던 변호사 페나 박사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정말 믿기 힘드시겠지만 그가 말한 그대로입니다. 나도 내 눈으로 모든 것을 직접 보고 믿게 되었습니다. 라고 말이죠. 이후 모리츠는 방문자들을 자신의 동굴로 초대했습니다. 그렇게 초대받은 그들은 지프에 올라타 현장까지 무려 스물네 시간을 서로 번갈아가면서 운전하며 달려갔습니다. 동굴에 들어가기 전에 미리 숙면을 취했고 드디어 새벽 하늘이 운명적인 날의 시작을 알렸을 때 그들의 모험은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하필 그곳은 적대적인 원주민들이 거주하는 모로나 산티아고 지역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조용하고 은밀하게 접근해야만 했으며 한 걸음 한 걸음 발을 옮기자 갑자기 대낮이 칠흑 같은 어둠으로 바뀌었습니다. 새들이 그들의 머리를 펄럭이게 만들었으며 누군가 자신들을 쳐다보는 듯한 느낌마저 들었습니다. 너무 어두워지자 결국 그들은 횃불을 켜고 자신들의 헬멧에 램프도 켜자 그들 앞에는 깊은 곳으로 이어지는 커다란 구멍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표면 아래 약 팔십 미터 지점에 첫 번째 장소로 로프를 타고 미끄러지듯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다시 거기에서 그들은 또다시 두 번이나 약 팔십 미터씩 더 하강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 이상하고 알려지지 않은 종족의 오래된 지하 세계로의 방문이 실제로 시작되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그들이 겨우 도착한 곳의 통로는 신비할 정도로 모두 완벽한 직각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때로는 좁고 때로는 넓었으며 벽은 놀라울 정도로 매끄럽고 그중 일부는 광택마저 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천장은 평평했고 그것들은 일종의 유약으로 덮인 것처럼 보였습니다. 분명히 이 통로는 결코 자연적인 원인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었고 마치 현대의 방공호처럼 의도적으로 잘 만들어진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천장과 벽을 만져보고 살펴보던 방문자들 중 한 명이 갑자기 미친 듯이 웃음을 터뜨렸고 그 소리는 터널을 통해서 메아리쳤습니다.
그러자 모리츠는 놀라서 자신의 횃불을 그들의 얼굴에 비추었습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자네, 뭐가 문제인가? 미치기라도 한 건가? 그러자 웃던 방문자는 다소 머쓱한 듯이 말했습니다. 아닙니다. 저는 이곳 지하동굴의 이러한 장소에 대한 작업이 고대 인간들의 손도끼로 이루어진 것이라고 말하는 대담한 고고학자를 만나고 싶다는 생각을 했을 뿐입니다. 라고 말이죠. 그렇게 그들은 이제껏 긴가 아닌가 하던 지하 터널의 존재에 대한 의심이 마술처럼 사라졌습니다. 그때 모리츠는 이제 함께 지나갈 통로가 에콰도르와 페루 땅 밑으로 무려 수백 마일이나 뻗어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여기서 오른쪽으로 꺾어 들어가야 합니다. 라고 의미심장하게 말했습니다. 이후 이들이 그렇게 도착한 곳은 마치 점보제트기 격납고만큼이나 큰 홀의 입구였습니다. 마치 지하 깊이 만들어 놓은 고대 물류센터나 창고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매우 컸습니다. 그러나 놀라움도 잠시 그 커다란 지점에서 다시 다른 방향으로 이어지는 길이 나눠졌습니다. 따라서 그들은 자신들의 방향을 기억하고 나침판을 사용하여 그들이 어디로 가는지 알아내려고 했을 때 나침판이 요동치기 시작했습니다. 하늘은 마치 미친 듯이 흔들렸지만 방향을 잡기 위해서 움직이지는 않았습니다. 그러자 모리츠는 그들을 지켜보며 말했습니다. 소용없다네. 여기 아래에는 나침판의 방향을 잡을 수 없게 만드는 뭔가가 있어. 게다가 방사선도 있지. 라고 말이죠. 그들은 아무것도 모른 채 그저 그것을 관찰해야만 했습니다. 그때 측면 통로의 문지방에 해골이 땅에 누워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마치 의사가 해부학 수업을 위해서 매우 조심스럽게 준비한 것처럼 보였으나 거기에는 온통 금가루가 뿌려져 있었습니다. 그렇게 가지런히 놓인 해골뼈는 마치 순금처럼 그들 횃불에 비추어 빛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갑자기 모리츠는 우리에게 횃불을 끄고 천천히 따라오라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우린 그의 지시대로 불을 껐고 그러자 정말 온통 사방은 쥐죽은 듯 매우 고요한 적막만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들을 수 있는 것이라고는 자신들의 발걸음, 숨소리, 새들의 윙윙거리는 소리뿐이었고 그들은 빠르게 그것들에 익숙해졌습니다. 그리고 그곳의 어둠은 가장 어두운 밤보다 더 어둡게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횃불을 켜세요 하고 모리츠가 소리쳤습니다.
우리는 무슨 일인가 싶어 놀라서 급히 횃불을 켰고 그러자 정말 놀라운 장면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도착한 자리는 놀라울 정도로 매우 거대하고 거대한 홀이었습니다. 게다가 그것이 바로 지하 속의 장소라는 것이 도무지 믿겨지지 않아 거대한 홀 한가운데에서 그들은 어안이 벙벙해졌습니다. 그러나 그곳을 과거에 이미 발견했던 모리츠는 그들을 위해서 마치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광장을 외국인 관광들에게 소개하는 브뤼셀 시민만큼이나 극적인 효과를 그들을 위해 준비해 주었던 것이었습니다. 일곱 번째 통로에서 이어지는 이 이름 없는 홀은 정말이지 위협적으로 느껴질 만큼 컸지만 매우 아름답고 고상하게 그 균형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 홀의 평면도의 각각의 길이가 무려 백사십, 백오십 미터라는 말을 들었고 이것은 테오티와칸에 있는 달의 피라미드 크기와 거의 맞먹는 크기였지만 두 경우 모두 그곳을 설계 건축한 뛰어난 건축 기술자가 정작 누구인지 아무도 모른다는 생각이 갑자기 들었습니다. 문득 정신을 차리고 보니 그곳 방에는 중앙에 테이블이 있었습니다. 정말 테이블이었을까 하는 의구심도 들 정도였지만 아마도 한쪽에 일곱 개의 의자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느꼈을 것입니다. 하지만 테이블에 이어서 그것도 정말 의자였을까 하는 생각도 들긴 했지만 그것은 의자였음이 분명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돌로 만든 의자인가 하고 보았지만 돌처럼 차가운 느낌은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나무로 만들었나 하고 보아도 결코 나무도 아니었습니다. 나무는 수천 년 이상 이렇게 오래 지속되어 남아있지 않았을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그것들은 금속으로 만들어졌던 걸까요? 하지만 그들은 그렇게도 생각할 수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의자처럼 보이는 것은 일종의 플라스틱처럼 느껴졌지만 강철만큼 단단하고 무거웠습니다. 그리고 의자 너머 뒤편 쪽에는 동물들이 표현되어 있었는데 그것을 흥미롭게 살펴보던 그들은 뭔가 이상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곳에는 사오리양, 코끼리, 사자, 악어, 재규어, 낙타, 곰, 원숭이, 들소, 그리고 늑대가 있었고 그들 사이를 달팽이와 개들이 기어다니고 있었습니다. 분명 그것들은 주형으로 주조된 것으로 보였지만 동물들의 배열에 대한 논리적 순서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 동물들은 노아의 방주 사진에서 흔히 볼 수 있듯이 쌍쌍으로 있지 않았고 동물학자들이 선호하는 것처럼 종별로 배열되지도 않았습니다. 또한 생물학자들이 사용하는 자연진화의 계층적인 순서도 아니었으며 그들은 마치 자연의 법칙이 전혀 적용되지 않는 것처럼 그곳에 평화롭게 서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환상적인 동물원처럼 세밀하게 표현되어 있었지만 그곳의 모든 동물은 단단한 금속이 아닌 금속 같은 것으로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또한 그뿐만이 아니라 이 홀에는 공중소유권 증서에 언급되었던 가장 귀중한 보물인 금속 도서관도 있었습니다. 그 금속 면판의 도서관은 회의를 위한 테이블로 보이는 것에 왼쪽에 동물원처럼 다양한 동물이 표현된 곳에 바로 맞은편에 있었습니다. 금속 명판들의 일부는 실제 명판으로 구성되었고 그중 어떤 것들은 두께가 불과 밀리미터밖에 되어 보이지 않는 것들이 금속 페이지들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그것들의 대부분은 크기가 약 가로 세로 일 미터, 영 점 오 미터의 크기로 측정되었습니다. 그리고 방문자들의 세밀하고 비판적인 조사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이후에 그것의 제조에 어떤 재료가 사용되었는지 도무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또한 크기는 크고 두께는 너무도 얇았음에도 불구하고 금속 명판들이 전혀 구부러지지 않고 똑바로 펴져 있다는 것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마치 거대한 제본된 페이지들처럼 서로 옆에 가지런히 놓여 있었던 것입니다. 각 페이지에는 마치 기계처럼 규칙적으로 도장을 찍고 인쇄한 글씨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그렇게 놀라움에 정신없이 조사하던 그들에게 모리츠가 알려준 것은 그도 지금까지 자신의 금속 도서관의 모든 페이지 수를 일일이 세어보지는 않았지만 아마도 이천에서 삼천 페이지가 넘을 것이라는 그의 추정을 방문자들은 순순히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같은 놀라운 금속 명판에 새겨져 있는 문자는 전혀 알 수가 없었지만 이 도서관의 창시자가 누구였든지 간에 그가 언제 살았든 간에 이 위대한 미지의 사람은 대량의 금속 페이지를 생산할 정도의 기술의 대가였을 것이며 뿐만 아니라 그는 먼 미래의 존재들에게 중요한 정보를 전달하고 싶었던 걸지도 모릅니다. 이러한 금속 도서관은 시대를 초월하여 영원히 읽을 수 있도록 만들어진 이유가 바로 그 때문이었을까요? 우리 시대가 이처럼 환상적이고 외경심을 불러일으키는 비밀을 발견하는데 진지하게 관심이 있는지는 결국 시간이 알려줄 것입니다.
세상은 이처럼 깔끔하면서도 현재의 모호한 세계관을 완전히 뒤집을 수 있는 진실을 밝히는 오래된 유물이라 하더라도 그것을 해독할 준비가 되어 있는 걸까요? 모든 종교의 대제사장들은 창조에 대한 믿음을 대체할 수 있는 창조에 대한 지식을 전하는 선사시대부터인지 언제인지 알 수 없는 이러한 계시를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인류는 자신들 기원의 역사가 어릴 적부터 들어온 경건한 동화 형태로 주입된 역사 지식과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정말로 인정할 준비가 되어 있는 걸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남은 이야기를 모두 하기엔 너무 길어 이어지는 내용은 다음을 기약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 그리고 공유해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